제가 확실히 느낀 거는 그 이거는 모두한테나 다 적용이 될 수 있는 건데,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은 곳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게 확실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왕초보 일억 시리즈 계속됩니다. 오늘은 부자의 마인드, 부자의 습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굉장히 간단합니다. 왜냐하면은 부자처럼 행동을 하게 되면은 지금 돈이 없더라도 나중에 내가 부자가 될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그냥 부자처럼 똑같이 하면은 부자가 될 가능성이 당연히 높겠죠. 그런데 제가 경험한 부자들은 독일 부자들이 한국 부자보다 월등히 많습니다. 그래서 독일 부자들을 토대로 설명을 드릴 텐데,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독일 부자나 한국 부자나 다 거기서 거깁니다. 비슷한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독일 부자들을 어떻게 아냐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대학까지 독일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 중고등학교, 독일어로는 Gymnasium이라고 하죠. 그게 이제 부자 중고등학교였습니다. 어떻게 거기가 제, 제가 가게 됐냐 하면은 이게 심지어 사립도 아니고 국립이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 아빠가 이제 장학금을 받아가지고 박사학위를 쓰러 독일에 오셨거든요. 근데 그 재단이 있었던 그 동네가 매우 훌륭한 부자 동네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세 개 학교 중에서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그때 저희랑 이제 잘 알고 계셨던 어떤 독일 할아버지, 그분도 이제 의사하셨는데 그분이 저를 무조건 이 학교 크리스티아니움에 보내라고 하셨습니다. 네, 이게 이제 이 학교죠. 저희 부모님들은 아마 잘 몰랐을 겁니다. 독일 학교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나 하는데, 어, 근데 뭐 일리가 있네, 맞는 것 같다 해가지고 제가 이 학교에 들어가게 되었거든요. 네, 제 생각에는, 물론 저는 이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저희 동창들 한 백 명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부모님들을 보면은 수십억 대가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백만장자가 아닌 사람들이 확실히 minority였고요. 수백억 대는 저는 이십에서 삼십 명 정도 있었다고 추정을 하고, 그리고 수천억 대 완전히 부자들이 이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라고 저는 추정을 합니다. 조 단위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수천억 대는 확실히 있었습니다. 독일은요, 이제 부자 동네에 있는 휴머니스트 인문계 고등학교, 중고등학교가 엘리트 학교라고 볼 수가 있고, 이제 부자 학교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휴머니스트 인문계 학교는 뭐냐 하면은 라틴어를 먼저 가르치는 그런 학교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국에서 보면은, 음, 영어를 배우기 전에 먼저 한자를 배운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라틴어는 모든 그 서양 언어의 토대를 제공을 합니다. 영어도 그렇고 독일어도 그렇고 유식한 단어 중에서 한 구십 퍼센트는 라틴에서 떠온 그 경, 어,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나머지 십 퍼센트는 그리스어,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학교 입장은, 아, 영어 같은 그런 싸구려 언어는 나중에 다 배워도 돼. 자, 일단 모든 언어의 토대를 배우면은, 야, 뭐 영어를 배우고 독일어를 배우건 프랑스어, 스페인어, 이태리어, 그거 very easy, 그냥 배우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그 오 학년에 이제 인문학, 그 인문계 고등학교에 가, 중고등학교에 가가지고 라틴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영어는 칠 학년부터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졸업은 십삼 학년에 하고요. 자, 보시면은 제가 여기 졸업 몇 년 후에 가가지고 사진을 찍었는데 밖에서 보면 개 구려 보입니다. 사실 이 독일이 외형보다는 내실을 챙기는 나라입니다. 그거는 학교뿐만 아니라 어디나 다 그렇거든요. 사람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조직도 그렇고, 네, 그 실속을 챙기는 나라입니다. 외형은 신경을 안 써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독일에 와가지고 심지어 몇 년 산 한국 사람들도 에이, 독일 별로 없네. 어, 애들 보니까 멍청하고 바보 같은데 이런 말을 굉장히 하는데, 야, 니네들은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 얘들아. 음, 한번 좀 깊게 살펴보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 나와가지고 이제 네, 에피소드를 이제 몇 개 설명드리면은, 네, 제 친구들 이제 지-, 집에 놀러 가면은, 네, 이 층 집 이하 사는 애들은 사실 거의 못 봤습니다. 지금 제가 더, 생각을 더 들어보면은 제가 집에 놀러 가가지고 그냥 뭐, 어, 일반 아파트 같은 데 사는 애들은 한 두 명? 세 명? 그 정도 생각이 나고요. 네, 삼 층 집도 그때 참 많이 봤습니다. 삼 층 집도 있고 밑에 또 지하층도 있고 뭐 그런 거를 많이 봤는데, 네, 예를 들면 이제 우리 안나 같은 애가 있죠. 안나 같은 애는 제가 이제 오 학년부터 팔 학년까지 사 년 동안 같은 반이었는데, 어, 얘는 사 년 동안에 말을 거의 안 했습니다. 굉장히 내성적인 아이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한번 걔를 골려먹기 위해서 일부러 걔를 반장으로 찍어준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하하 재밌다 이러고 있었는데 산책하는데 제가 우연히 그녀의 할머니를 만나기로 했죠. 할머니는 정말 자랑스럽게 저를 만나가지고, 야, 황국아, 너 안나 반이지? 네, 그렇습니다, 할머니. 우리 안나가 말이야 반장이 됐어, 반장이. 그래서 저는 아, 그렇죠, 저도 안나를 뽑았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넘어갔는데, 예, 근데 이제 이 안나의 아버지는 다이아몬드를 이제 거래하시는 이제 그런 분이셨고요. 거기서 이제 떼돈을 버셔가지고 은퇴를 하셔서 이제 취미로 이제 미술품을 이제 모으시는 이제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이 집에서 아예 이제 박물관처럼 전시회를 한 적이 있죠. 그때 이제 저는 안 갔고 우리 엄마는 갔다 왔는데 굉장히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별장 사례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오 학년, 팔 학년, 사 년 동안 같은 반을 다닙니다. 독일 같은 경우는 사 년 동안 똑같은 스물다섯 명이 같은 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팔 학년 때 헤어지니까 안나가 이제 한 몇 년 만에 이제 목소리를 들어가지고, 아, 저기, 에, 우리 지금 비어있는 별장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우리 조금 파티를 하는 것이 어떨까 해가지고 우리 어, 그래, 콜 가자 해가지고 갔는데 이제 그 집에 가보니까 정말, 아, 집은 텅 비어 있었는데 방이 최소한 스무 개가 있었고 아주 강이 쫙 보이는 아주 hot place에 딱 있었거든요. 네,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 집 플러스 거기 땅 값이, 네, 분명히 백억 정도는 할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런 집이 걔네들은 여러 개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플러스 그 미술품들. 그래서 아마 안나는 분명히 자산이 천억이 넘을 거라고 저는 추정을 합니다. 어쨌든 그런 애들도 있었고, 이 마리나라는 애도 있었는데, 네, 저는 이제 졸업하고 먼 훗날에 한국에서 함부르크 대학교 동창회에 나갔습니다. 저희 엄마는 이제 여기서 박사학위를 따셨고, 저도 이제 여기 나왔기 때문에 이제 갔는데, 야, 근데 신기한 게 동창회 스폰서를 이제 받아오셨던데, 거기 이제 그 일리에스 기업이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이게 마리나 엄마 아빠 그 기업인데, 이제 이 기업이 독일 기업 중 최초 일본에 진출한 그런 기업이라고 합니다. 조선시대 백육십 년 전에 벌써 일본에 진출한 이제 그런 유서 깊은 집안이고요. 여기도 천억이 넘을 겁니다, 아마. 네, 그리고 벤야민네 집은 어, 제가 이제 이천이 년 그 월드컵 그 결승을 얘네 집에서 봤는데, 이제 얘네 아버지가 그 함부르크 그 예, 의대 병원에서 그 이제 완전 그 뭐야 병원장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뭐 넘버 투, 쓰리 하시는 이제 이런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집도 왕창 크고, 이제 보통 이제 축구를 보면은 야, 독일 이겨라 우와 하면서 맥주 처먹고 우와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보통 아닙니까? 아, 난 그렇게 우아한 결승전은 처음 봤습니다. 이제 거기 이제 아버지도 앉아 계시고 어머니도 앉아 계시고 형도 한두 명 와가지고 이제 다 점잖게 축구를 보는 겁니다. 허허허, 공을 정말 잘 차는군. 아하, 브라질이 골을 넣네. 나이스 슈트 하고 이제 게임 끝나니까, 하, 독일이 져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브라질 애들이 정말 축구를 잘하더라. 허허. 저희는 아, 네 아버지 그렇습니다. 허허허 하고 집에 간 기억이 있네요. 네, 참고로 이제 이게 이제 벤야민인데, 예, 얘를 이제 우리가 미스터 퍼펙트라고 부릅니다. 예, 얘는 이제 보시, 보, 딱 보면 잘생긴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수능도 만점을 받았고, 그리고 이제 기타도 졸라 잘 치고 노래까지 잘 불러가지고 앨범도 하나 이제 만들어낸 게 있고요. 그리고 운동도 잘하고 성격도 좋고 여자들한테 인기도 좋습니다. 아니 무슨 이런 미친놈이 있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뭐 친하게 잘 지냈죠 그때. 네, 지금은 이제 의사가 돼가지고 뉴욕에서 이제 암 치료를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저는 이제 벤야민이 몇 년간에 이제 암 치료제를 만들어가지고 노벨상을 받을 것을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뭐 벤야민이 못 받으면 누가 받겠어, 그죠? 그리고 솔직히 벤야민 전에는 벤야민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암 연구를 했지 않습니까? 걔네들이 뭐 했겠습니까, 그죠? 아, 물론 이건 농담이고요. 네, 그리고 존 같은 경우도 이제 굉장히 친절하고 이제 어느 정도 내성적이고 연극을 잘하고 하키하고 이제 이런 애였는데, 어, 보니까 아빠가 독일 사모펀드계 제왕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은퇴를 하고 이제 아예 벤처 캐피탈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아들한테 던졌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지금 그 벤처 캐피탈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뭐 이런 애들이 대충 있었는데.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죠. 자, 무엇을 배울 수 있을 것인가? 그들의 습관. 첫 번째, 그들의 검소함이 굉장히 눈에 띄었습니다. 네, 이게 이제 내 친구 토비아스의 아버지인데, 네, 에온 루어가스라는 독일 대기업에 이제 임원까지 하고 사장 결투까지 올라갔다 거기서는 패배하신 분인데, 예, 제가 이제 연간 보고서에 들어가가지고 이분 연봉 같은 걸 다 살펴봤죠. 한 뭐 이백만 삼백 유로 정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국 돈으로 뭐 이십오억, 삼십억, 삼십오억 이제 이 정도 받으셨는데, 그거를 이제 십 년 넘게 받으셨으니까 돈 좀 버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생일 파티 때 이제 제가 이분을 만났거든요. 토비아스 생일 때.
근데 이제 저한테 그 말을 했습니다. 야, 환국아, 새 차를 산다고? 아, 그거는 미친 짓이다. 아, 그거는 절대 하면은 안 되는 거지. 그게 이제 회사 차면 몰라라. 개인 차면 무조건 중고차를 사는 거야. 중고차, 중고차. 이렇게 저한테 조언을 해주셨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제 아주 절친 중에 한 명인 야니스의 부모님은 이제 병원장이셨는데 식품은 알디, 하-, 독일에서 가장 싸구려 슈퍼마켓에 가가지고 늘 사셨습니다. 이제 얘가 이제 이천십칠 년한테 저한테 갑자기 연락을 해가지고, 야, 환국아, 우리 가상화폐 차익거래를 하자 해가지고 하자 해가지고 이제 저희는 돈을 꽤 벌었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책을 쓰고서 요 책 안에 얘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해가지고 돈을 하나도 안 쓰는 개거지 구두쇠인가, 그런 것도 아닙니다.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지출은 아낌없이 또 합니다. 아마 휴가 같은 데 좀 돈을 좀 많이 쓰시는 것 같-, 같더라고요. 특히 이제 애들이 여행을 하면서 경험하는 거를 중요시 여기니까. 그리고 취미 생활, 예를 들면 뭐 야니스 같은 그 애, 이쪽 가족은 이제 요트 타는 걸 좋아하는데요. 이게 뭐 초호화 요트 이런 게 아니라, 그 제가 한번 그 요트 가격을 물어봤는데 의외로 그렇게 비싸지 않았습니다. 중고차보다 좀 더 쌌어요. 그 좀 작은 요트 다니고 이제 다니고 이제 대회도 나가고 이런 거를 야니스는 주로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토비아스의 취미는 잘 모르겠는데, 어, 토비아스의 동생은 마리화나를, 아, 어쨌든 그렇고, 그리고 이제 학습, 뭐 배우는 것도 이제 돈을 꽤 썼고, 문화 활동 뭐 이런 것도 돈을 굉장히 꽤 썼습니다. 이 학습은 이제 학교 학습이 아니라 이제 그 좀 과-, 음, 그, 에, 대외 활동, 그러니까 뭐 악기를 배운다든지 운동을 배운다든지 뭐 애 취미 생활 같은 거 지원한다든지 이런 데는 돈을 아낌없이 썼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또 이런 식으로 검소하게 사니까 제 베프 토마스, 지금 프랑크푸르트에 저랑 같이 있고 지금 유럽중앙은행을 다니고 있는데요. 얘는 맨날 이런 거 자랑을 합니다. 보통 저희가 만나가지고 고기를 구워 먹는데, 야, 환국아, 야, 저 고기 보이지? 졸라 많다. 저거 십일 유로 주고 샀어. 예! 하면 저도 이제 와, 대박인데? 야, 이거 어디서 구했어, 임마? 하면서 이제 맞장구를 치면서 이제 고기를 싸게 산 거를 뿌듯하게 여기면서 처먹습니다. 네, 이게 이제 알디죠. 저, 정말 싼 슈퍼인데, 뭐 이마트랑 비교하면 가격이 뭐 한, 아, 절반은 아니고 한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그 정도가 대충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겸손함. 근데 놀라운 거는 뭐냐 하면은 제가 분명히 얘네들이랑 구 년 동안 학교를 다녔어요. 오 학년부터 십삼 학년까지. 심지어 여기 있는 뭐 야니스나 토마스 같은 애들은 제가 삼 학년부터 아는 애들입니다. 자, 그런데 어, 나는 이 부모들이 이렇게 대단한 사람들인지를 전혀 몰랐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저는 이제 외국에서 온 유학생의 자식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음, 거기 뭐 외고나 과고 또는 이제 엘리트 기숙사 학교에 뭐 필리핀이나 방글라에서 어떤 유학생 그 아들이 들어와가지고 전학을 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격차가 당연히 엄청나게 많이 나죠. 왜냐하면 여기 이미 기존 애들은 완전히 이제 엘리트 자식들이고, 예, 저는 뭐 그렇고 그런 사람인데, 어, 근데 그들은 그거를 제가 이제 구 년 동안 못 느끼게 해줬습니다. 그 부모님도 저한테 굉장히 친절했었고, 심지어 이제 저희 부모님들이 먼저 그 한국에 들어갔거든요. 박사학위를 받으시고, 그 제가 이제 독일에서 혼자 남았는데 그때 이제 밥도 좀 챙겨주시고 이런 것도 하시고, 그리고 애들도 뭐 워낙 저한테 친절해가지고, 예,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 당연히 그냥 독일 애들은 다 그렇게 이 층, 삼 층 집에서 사는 줄 알았거든요. 졸업을 하고 대학, 대학을 간 후에 느꼈습니다. 아, 이게 아, 독일 상류층이었구나. 독일 사람들 다 이렇게 사는 게 아니었네 하고 전 정말 스무 살이 돼가지고 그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 그때는 진짜 다 동네 아줌마 아저씨들이었는데 진짜 뭐 전에 아버지가 은퇴를 하니까 한델스블라트, 한델스블라트는 독일의 유일한 경제지거든요. 그러니까 매경, 한경을 합친 거랑 거의 비슷한 신문인데, 네, 이 사람이 은퇴했다고 막 한 페이지짜리 글이 이렇게 쫙 올라오고, 예, 뭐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 나왔었습니다. 이천구 년에 은퇴하셨던데요, 보니까. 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정말 끊임없이 공부를 합니다. 미친 듯이요. 아니, 무슨 학자도 아닌데 책이 진짜 집에 졸라게 많습니다. 이 사람들 가보면은. 그래서 슬쩍 이제 물어보자 애들한테, 야, 니네 엄마 아빠 저거 진짜 다 읽었냐? 하면은, 어, 다, 거의 다 읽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독일 신문 활자는 작고, 이제 내용이 복잡하고 문장이 길고 좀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거를 진짜 다 읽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예, 진짜 뭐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르는 게 없어요, 이 인간들은. 심지어 이제 그 그녀의, 그들의 자식들, 그러니까 이제 제 동창들도, 예, 이런 거 툭 던지면은 별로 모르는 게 없습니다. 저도 이제 그 이제 회사에서 보고서 쓰다가 뭐 막힌 거 있고 뭐 알고 싶다면 제가 맨날 제 베프한테 연락을 하거든요. 야, 요즘 독일 유럽 경제 이거 뭐야? 어떻게 돌아가는 겨? 이 정치판 이거 뭐여? 하면 이제 걔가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주고 저는 베꼈습니다. 이렇게 많이 하고 있죠. 네, 그 찰리 멍거, 워렌 버핏의 파트너는 우리 애들은 내가 다리 달린, 다리가 달린 책인 줄 안다. Uh, they think I'm a book with a couple of legs sticking out 라고 말을 했고, 저 위에 쓴 것도 이제, 네, 현명한 사람들 중에서 계속 뭔가를 읽지 않는 사람은 내가 한 명도 본 적이 없다라고 강조를 했는데, 네, 그죠. 동창들 부모님을 보니까 그 말이 대충 맞는 것 같았습니다. 자, 사 번. 네, 애들 교육도 상-, 사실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왜냐면은 저는 그 애들이랑 같이 이제 자랐으니까요. 십 년 동안. 예, 대충 이제 보니까 다 공통점이 있던데, 사춘기, 뭐 한 열두 살, 열세 살까지는 애들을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그 후부터는 애들을 이제 자유로 풀어주고, 스스로 그 대신 이들이 알아서 해. 책임, 책임도 같이 넘기는 이제 그런 식으로 애들을 교육하는 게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자, 그럼 열두 살 때까지 왜 엄격하냐? 한마디로 여기까지는 이 동물을 사람으로 만드는데 많은 공을 기울였습니다. 그게 이제 뭐냐 하면은 별거 아, 별거 아니라고 볼 수는 있지. 한마디로 이제 기본기죠. 이제 사람들 만나면 인사를 이제 하고, 그리고 뭐 받으면 고맙다라고 하고, 툭 건드리면 아, 미안합니다 이런 말 하고, 그런 매너 같은 거를 배우고, 식사 이제 이렇게 하면 죽는 거죠. 이제 다 이제 어떻게 뭐, 어, 포크 나이프를 써가지고 썰어 먹고 먹고, 그리고 이제 여기 음식 주면은 다 먹고, 그리고 이제 다 먹은 후에 일어서고, 이제 이런 거, 그리고 타인한테 이제 대할 때, 예, 절대 이제 폐를 끼치면 안 되는 거, 밖에서 꾀꾀 소리 지르면 안 되는 거, 자, 아마도 이런 소위 이제 사람의 기본기를 이제 가르치고, 이제 애들이 이걸 잘못하면은 그럼 그걸 말을 합니다. 예, 야 임마 이렇게 하지 마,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이제 제 생각에는 부모님들이 그냥 이제 행동으로 모범을 에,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물론 제가 간 후에는 얼마나 개판이 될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으나, 예, 저, 제가 보기, 제 눈에 보기에는 좀 그랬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이, 이런 게 사실 정말 기본적인 것이고, 이제 인간이 사는데 중요한 거죠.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한국 부모님들이 좀 덜 신경 쓰는 것들이 제가 좀 보였습니다. 한국 부모님들 아무래도 애가 공부를 제대로 하는가 이쪽에 훨씬 더 많이 집중을 하시죠. 자, 여, 이렇게 열두 살, 열세 살까지는, 그러니까 이제 사춘기까지는 애들을 이제 통제를 이렇게 하다가 그때부터 이제 봅니다. 이제 네 삶은 네 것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애들이 스-, 스스로 얼마나 공부를 하든지 술을 먹든 담배를 피든 뭐 연애를 하든 그 나중에 이제 졸업해가지고 어떤 전공을 선택하든 그거는 애들의 자유이지만 그리고 그러나 걔네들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부자기 때문에 뭐 대외 활동, 그러니까 악기를 배운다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이제 이런 뭐 취미생활 이런 것 지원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과외나 학원 같은 건 독일에 사실 거의 없는데 그래도 이제 얘네들이 과외 받는 게 두 개가 있죠. 영어와 수학. 왜냐하면 한번 뒤치면은 따라잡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야니스 여자친구를 이제 한 시간에 십 유로 받으면서 과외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애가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이런 거를 잘 못하더라고요. 수학에 좀 많이 기초가 떨어져가지고 좀 가르쳐가지고, 예, 점수가 좋으니까 이제 엄마가 초콜릿을 하나 보내주신대요. 십 유로랑 같이. 네, 어쨌든 그런 일도 있었고, 네, 걔는 나중에 초등학교 선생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학교 생활비는 그래도 대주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보통 독일 학생들이 대학을 가게 되면은 이제 등록금이 없기 때문에 직접 알바를 하든지 아니면 student loan을 받아가지고 생활비를 충당을 보통 하거든요. 그래도 부잣집 자제들은 생활비 같은 거는 대주는 걸로 보였습니다. 부자 클래스죠. 이 정도는 합니다. 그래, 건배를 할 때는 상대방 눈을 봐야지. 이런 것도 분명히 부모님한테 배울 겁니다. 네, 아, 그리고 얘네들이, 아씨, 그냥 부모님만 부자가 아니라 디엔에이도 좋은 것 같았어요. 아, 저는 이 학교에서 얘를 따라가느라고 진짜 졸라 힘들었습니다. 아, 진짜 그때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아니, 도대체 뭐 얘네들이 말하는데 뭔 말인지 잘 이해도 안 되고, 그러니까 제가 독일어가 딸린 게 아니라 그냥 제 두뇌가 좀 많이 딸렸었습니다. 특정 과목이 특히. 아, 그래서 진짜 힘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겨우겨우 이제 중중상으로 이제 수능을 마쳤습니다. 이제 우리 백 명 중에서 중중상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때 우리 좀 클래스, 우리 동창들이 머리가 좀 좋아가지고, 예, 그 중중상도 뭐 그럭저럭 이제 잘한 거였는데, 어쨌든 야, 이 상위권자들은 정말 넘사벽이었습니다. 뭐 특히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이거 이런 뭐 어, 베냐민 이런 애들은 뭐 진짜 뭐 외계인들이 어떻게 뭐 따라갈 수가 없어요. 얘네들의 마인드는 진짜 얘네들은 진짜 뭐 이런 겁니다. 진짜 앉아가지고 막 오라가 뿅뿅 하는데 제가 몇 년 후에 만나가지고 이제 주식이나 뭐 투자의 컨셉에 대해서 그냥 말로 설명을 했거든요. 근데 오라가 뿅뿅 하면서 다 들으면서 아 참 근데 말이야 거기, 거기는 근데 이런 전제가 지금 빠져 있잖아. 혹시 이거를 더 해야 되는 게 맞는 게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막 저한테 뭐 말을 해요. 저는 그러면 완전히 되게 당황하죠. 아씨, 나는 이거 일, 이 년 걸쳐서 배웠는데 이 새끼는 오락하면서 야, 이 분 만에 가장 중요한 컨셉을 전부 다 이해를 하네. 아, 미치겠다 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정말 그 이제 힘들었는데, 이제 그 후에 이 중고등학교에서 나와가지고 세상에 나오고 대학도 가보고 사회생활 해보니까, 사회생활을 해보니까, 아, 그래도 나도 조금 그래도 쓸모가 있는 인간이었구나. 내가 완전히 등신이 아니었네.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뭐 나중에는 그 저보고 천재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물론 그게 이빨린 칭찬인 거는 저도 진심으로 압니다. 왜냐면은 그들은 제가 보기에는 베냐민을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쪽에 아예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저는 그냥 범인이고 그런 애들이 천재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뭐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뭐 수학 같은 경우에는 칼이라는 애가 있었는데 걔는 수학 완전히 천재였기 때문에 맨날 이제 수업 시간에 그 이제 신문 같은 것만 보고, 그리고 이제 선생이 우리가 착했는데 좀 어벙했거든요. 선생이 좀 막히면은 맨날 앞에 가가지고, 아, 선생님 그게 아니고요. 자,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이제 알아볼 수 없는 도형을 쫙 그리고, 자, 이거를 원이라고 칩시다. 여기서 말입니다. A, B, X, Y, Z, 제곱, 제곱, 따따따따따 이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에, 솔직히 선생이 설명하는 걔가 설명하는 이해는 못했지만 그래도 야, 칼 정말 굉장하다, 이제 이런 식으로 있었고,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시험을 보통 한 세 시간 정도 보는데, 네, 걔는 보통 한 시간에 끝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걔가 이제, 어, 화장실에 가가지고 솔루션을 적고 우리는 다 이제 화장실 따라 나가는 이런 전략도 썼습니다. 아, 근데 이 새끼가 쓰는데 너무 이제 이상하게 글씨, 글자체가 이상하죠. 어, 어, 알아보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화장실에 가가지고 좀 오래 있다가 왔는데, 그 선생님이 야, 광구야, 너 똥 쌌냐? 이런 말도 이제 듣고 그랬죠. 네, 그리고 이제 요 필립이라는 아이는, 네, 어릴 때부터 운동을 굉장히 잘했는데 이천팔 년 북경올림픽에서 하키 종목에서 금메달을 따고 맙니다. 그래서 제가 얘한테 팬레터도 보냈고 나중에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렇게 포즈를 잡았죠. 지금은 맥킨지 들어가가지고 승승장구 잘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제가 여기서 이제 확실히 느낀 거는, 음, 어릴 때는 달, 달개, 다, 닭의 머리보다는 용의 무릎이 낫다라는 거를 배웠습니다. 그쵸. 저는 이제 이 학교에서는 뭐 무릎 아니면 뭐 허리 뭐 이 정도밖에 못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웃기는 것도 뭐냐 하면은 이렇게 이제 이 외계인들, 그 한마디로 수능 만점 받고 이제 넘사벽 이 외계인들보다는 오히려 이제 성적은 좀 떨어지지만 사회적 스킬 플러스 ambition이 뛰어난 애들이 나중에 성공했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우리 애들 중에서 가장 성공한 애는 아마 얘일 것 같아요. 사모펀드 씨브이씨의 슈퍼스타입니다. 얘도 예, 그 상당히 많이 벌 거고요. 그쵸. 얘가 아버지가 옥스퍼드대 교수였고 엄마가 이란 왕족이었죠. 그때 이제 이란 혁명 나면서 쫓겨났지만 어쨌든 그랬고, 예, 얘도 이제 저랑 굉장히 친하게 지냈는데 얘는 직업이 스타트업 씨이오입니다. 한마디로 로켓 인터넷이라는 곳에서 얘를 채용해가지고 거기가 이제 스타트업 홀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필요한 스타트업에 얘를 씨이오로 넣고 일, 이 년 굴리다가 다음 스타트업으로 보내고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네, 그 중에 이제 헬로프레쉬라는 이제 그, 에, 뭐야, 음식 배달하는 서비스, 이제 그쪽 씨이오도 얘가 로스앤젤레스에 가서 했었죠. 예, 이거는 금메달리스트 필립이고요.
자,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면은, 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지금 돈이 별로 없다 하더라도, 네, 부자가 아니더라도 부자처럼 살면은, 부자의 습관을 최대한 따라하면은 저는 언젠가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백 퍼센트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런 확률이, 어, 아, 엄청 높아지겠죠. 확실한 거는 부자라고 절대로 돈을 펑펑 쓰지 않습니다. 필요한 곳에만 투입을 하죠. 그리고 그들은 사실 상당히 겸손했습니다. 아니, 나는 십 년 동안에 이 사람들이 그런 대부자이고 이렇게 위대한 사람들인지 몰랐다고요. 근데 이제 이거랑 같은 맥락이죠. 겸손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나는 이제 뭔가 배워야 된다, 개선해야 된다, 이런 거를 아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한 것 같아요, 분명히. 네, 그 부모들도 그렇고 지금 이제 제가 아는 그 자식들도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는 자식을 사람을 만드는 것에 집중을 했고, 그리고 그 후에 사춘기 후에 이제 뭐 누구를 사귀든 뭐 담배를 피든 커리어는 어떻게 하든 그거는 네 취향대로 가거라, 이렇게 냅두는 것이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 부자들은 어떤가? 사실 독일 부자들과 비교해 보면은 거의 놀랍게도 많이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자식 교육. 그 한국 부모는 아무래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하지는 잘 못하잖아요. 그죠? 아무래도 부자라도 좀 애들 인생을 좀 많이 조정하는 것 같다, 뭐, 컨트롤하고 싶다, 이런 게 좀 아쉬웠습니다. 사실 이제 그 재벌가에서 큰 문제들은 일 세가 만들질 않죠. 보통 이제 이 세, 삼 세 이제 문제가 많이 터지잖아요. 무슨 개 망나니짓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거. 물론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일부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물론. 그래도 이제 이 그 교육 면에서 소위 이제 그 수백 년 가업을 그 지탱해 나가는 독일 애들보다는 그 조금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저는 좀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자 자식들 중에서도 이제 아이큐가 너무 넘사벽 외계인들보다는 성적은 뭐 중위권 정도 가고 그 대신에 사회적 스킬이 뛰어나고 외향적이고 ambition 있는 이런 애들이 훨씬 더 잘 나간다라는 걸 보고 저는 사실 많이 느꼈습니다. 왜냐면 제가 가끔 제 동창들을 스토킹을 해보거든요. 몇 년 만에 한 번쯤 보면은, 예, 이렇게 공통적으로 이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확실히 느낀 거는 그 이거는 모두한테나 다 적용이 될 수 있는 건데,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은 곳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게 확실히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내가 무릎이나 허리밖에 안 돼도 결국은 거기서 이제 살아남으려고 아, 아, 안간힘을 가지고 버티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다음 조직이 가면은 다음 조직에서 의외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드 트레이닝으로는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은 곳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독일 부자들의 습관 어떠셨나요? 유익했죠? 유익했으면 구독이라는 걸 하는 거고요. 영상이 재밌었으면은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 싫어요를 누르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